아이, 헬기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이 작전, 경계작전 실패를 국민들의 의혹을 푸는 게 중요하다 봅니다.
실패라고 단언적으로 얘기하지 마세요. 그건 아니에요.
하여튼 경계작전에 대해 따져봐야 되는 거죠. 국방위원이 국정감사를 더 정확히 하겠다는데 지나치게 비난하지 마십시오. 그 해적사령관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늘 그 북한 목선이 발견되고 그 다음에 체포, 체포냐, 체포 인양된 지점은 해군 작전 구역이죠.
어, 작전구역은 어, 경계 작전구역은 저희고 감시구역은
아, 어쨌거나 해, 해적사령관이 책임 있는, 주 책임 있는 구역 아니에요. 육군보다는.
통합방위작전에서는 감시는 어, 해안에 있고 어, 전체적인 경계작전은 어, 해군에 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지금 육군이나 해군이나 그러면은 엔엘엘 이남 삼십사 킬로미터 지점에서 최초 목선을 확인한 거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엘에이에서 어, 목함이 내려오는데 삼십사 킬로미터까지 내려올 때까지는 우리는 해군도 그렇고 육군도 그렇고 군은 감시를 못했다. 해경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경계작전 실패라는 거예요.
어, 경계작전 실패라는 개념은 어, 어, 해군에서 어,
그 다음에 그 다음, 어, 해군에서 공내시에 작전을 했는데 이 작전은 북한에서 경비정들의 활동이 좀 이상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작전이 된 것이지 이 어선과 관련해서 한 것은 아니잖아요.
아, 그거는 조금 분석이 필요합니다.
군, 아니, 해군 해작사 상실 그 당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속정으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내시에는 사실은 북한, 어, 경비정 움직임 때문에 작전에 들어간 거죠.
경비정이 아니라 단속정입니다.
단속정 어쨌거나 어, 그 다음 공오 시 삼십 분에 어, 육군에서 선박을 발견했는데 이것도 확실하지 않았고 일곱 시까지는 불명확했어요.
네, 그러니까 저, 그 어선을 단속하는 단속정 활동입니다.
그렇죠?
표적인지 아닌지 식별을 하였다.
그러니까 그것이 불명확하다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적이 뭔지는 확인하는 것은 가보지 않으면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표적, 레이더상 표적이다 아니다.
추적은 하는데 분석은 하는데.
그 확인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박 경계 경보나 선박주의보는 내렸습니까?
안 내려졌습니다.
선박주의보나 선박 경계 경보를 내려야 그때부터 지상군하고 육군과 해군이 작전을 들어가잖아요.
예.
그런데 선박주의보나 경계보를 안 내렸다는 것은 아직도 육군에서는 미확인 물체로 보고 불명확하다는 거죠. 작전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감시만 하고 있는 것이지.
아, 그거는 제가 뭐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그래서 이것은 선박주의보나 경계보를 내리지 않았다는 것은 합동작전의 실패예요. 해군은 길이 열 개라도 엔엘엘로부터 넘어오는 사람이 헤엄쳐오는 거는 못 잡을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선박이 넘어오는 것을 못 잡았다. 이것은 경계작전 실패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답변드리겠습니다. 엔엘엘을 넘어오는 모든 표적 및 엠씨에이를 들어오는 모든 표적은 해군은 다 포착하고 감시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은 이 경계구역이 전체의 경계구역을 다 할 수 있느냐, 감시 공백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감, 어떻게 감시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느냐, 이것을 가지고 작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동작전과 통합방위작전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선들도 우리는 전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오 톤급을 잡을 수 있는 거리가 워낙 적기 때문에 동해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공백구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어선, 그럼 물론 어선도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전 국민이 다 간첩 신고하고 하는 요건 맞죠.
주의.
어, 어.
그래서 외해에서부터 연안까지 삼중의 방책선을 쓰고 작전을 실행하기 때문에 육군이 잡았다고 작전을 어, 뭐 잘해보면 그것이 합동통합으로 됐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잠깐만. 해군이 본격적으로 피쓰리를, 그 해군이 본격적으로 이 어선에 대해서 작전한 것은 육군에서 통보를 받았다기보다는 해경으로부터 신고받아갖고 그때부터 이제 작전이 들어간 거잖아요.
수산안전조업소로부터 신고를 접수한 상태에서 저희들이 어, 작전이 진행됐다고 보시는 게 가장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군이 뭐 하는 거예요, 군이. 사실은 어부가 어선에서 신고를 해서 그것이 이제 해군에 접수되면서부터 이 작전은 시작이 된 거예요. 엔엘엘 이남 한 삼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왔은 상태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경계작전 실패이고, 육군에서 이상물체를 정으로서 발견했지만은 선박주의보도 내리지 않고 불명확해서 계속 뭔지 분석만 하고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육군과 해군의 작전이 연계된 작전이 실패한 거예요. 해군에 통보했대 했잖아요. 그러면은 피쓰리라도 그 이상한 지점에 띄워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해작사령관 왜 안 띄웠어요? 그리고 함정을 왜 안 보냈어요?
아, 피, 아, 피쓰리는 떠 있었습니다.
그 지역에? 더 있었는데 의심되는 육군에서 얘기하는 포인트 있잖아요. 미상 확인 물체가 어디 있는 것 같다 했을 때 무시했잖아요. 그 지역으로 왜 피쓰리나 함선을 보내지 않았어요?
아, 아, 무시한 게 아니라, 아, 육, 제가 알기로는 지상 레이더에서 표적, 표적이라고 지정한 것이 제가 볼 때는 공일곱 시 삼 분 정도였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요.
그러니까 표적이 지정이 된 상태에서
공오 시 삼십 분에 아까 해작사령관은 해군에서 탐지를 해서 연락장교를 통해서 해군의 레이더로 포착된 거 있느냐 물어서 해군에서는 레이더에서 포착된 거 없다 답변하고 끝이었어요.
제가 해작사령관이면은 이미 북한에서 경비정이나 단속정 움직임이 이상하니까 이상하다 해서 그 지역에 집중력으로 피쓰리도 보내고 함정도 보냈으면은 일곱 시 이전에 한 여섯 시쯤이면 작전이 돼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우리 레이더에 없어 하고 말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이것은 그 상황이 나왔을 때 확정된 상황을 가지고 되돌아갔을 때 얘기하실 때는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레이더에서 뜨는 표적이라는 게 수, 수백 척의 레이더가 뜨면서 표적을 하나하나 식별해 나가면서 표적을 저 지정한 시간, 아, 이건 표적 맞다. 지금부터 표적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전장부대에서 레이더 사이트에서 위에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지상작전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완전히 파악은 할 수 없지만은 아마 보고가 이루어지는 과정이었고, 저희들은 그 표적만 확인하고 그 실무자에서 끝난 상태에서 보고에 당한 상태입니다.
우리 실무자들 출발.
네, 일, 일 분만 주시면 끝내겠습니다.
예, 아, 이상으로 사안을 선포합니다.
일 분만 주고 끝내. 여야 합의는 요 문제가 해소될 때까지 하는 걸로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십니까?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지금 뭐 헬기 타는 게 뭐 더 그렇게 중요합니까? 밤새워서라도 이걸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 참. 알겠습니다. 아, 여야 합의는 의문을 어느 정도 국민적인 해소될 때까지 하는 걸로 했었잖아요. 제가 양보해서. 그래서 마지막 일 분만 더 달라는데 그걸 못 줘요? 결론을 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은 완전히 경계작전 실패고 이것이야말로 합동작전의 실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져야죠.
일 분도 못 참네.